하나, 둘, 셋.
옳지. 옳지.
일로 와봐, 단우야. 일로, 일로. <laughs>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걸을 수 있어.
할 수 있어. 옳지.
걸어, 걸어.
옳지. 잘했어.
걸을 수 있어.
옳지.
그렇지. 바람 쐬러 갈까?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나가자. 됐어. 진동벨이야, 진동벨. 여보세요? 뭐 아무거나 여보세요 한대 다.
응. 잘 저어주세요.
예. 밖에서 먹을 거지?
응. 오고.
맛있지? 이거 케이크 맛있어. 케이크 맛집이야. 냅킨하고. 어어어, 어어, 어어. 단우야 이거 봐. 어어. 천천히, 천천히. 눈깔.
어.
삿대질 오시는데? 누웠다.
<laughs> 누웠어.
좀 잔인해, 뭔가.
맛있겠다.
여보.
<laughs>
잔인해.
아, 먹어.
살아있는 생물 모가지 딴 거 같아. 오늘 한 달 만에 나오니까 어때? 좋아? 응. 오케이. 자, 아빠 손 잡고 걷자. 응, 그렇지.
옳지.
자,
아이고, 잘한다. 벨트가.
벨트를 안 했네.
<laughs>
돌아서.
왜?
일로 와. 그만 승질 내고. 그만큼 넣어.
세 발자국만.
하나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좋아, 좋아, 좋아. 하나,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잘한다.
하나, 둘, 셋.
옳지. 옳지.
일로 와봐, 하나, 일로, 일로. <laughs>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걸을 수 있어.
할 수 있어. 옳지.
걸어, 걸어.
옳지. 잘했어.
걸을 수 있어.
옳지.
그렇지. 한 걸음 뒷발.
옳지. 옳지.
그렇지.
옳지.
한 걸음 더.
옳지.
그렇지.
옳지. 너가 봐. 엄마 잡아, 여기 있게. 옳지.
뒷발 대와지, 뒷발이.
옳지. 뒤에, 뒤에, 뒤에. 오른발. 아이고. <laughs> 잘했어요.
단우 일어나봐. 혼자 일어날 수 있잖아. 일어서. 일어서. 일어서.
옳지.
어이, 기지마, 기지마. 옷 어떡하면 좋니, 이거.
어이구, 잘해.
내리막길 도전해볼까?
아, 그래, 그래. 좋아, 좋아. 잠깐만.
내 발 밟았어.
아, 단우야.
내리막길 도전.
내려막길? <laughs> 내려막길 뭐야?
내리막길.
<laughs> 어.
내리막길?
옳지. 옳지. <laughs> 옳지.
느낌 이상하지?
옳지.
아유, 잘했어.
잘했어. 가자, 우리. 걸어보자.
걸을 거야. 여기 내려올 수 있겠어? <laughs> 걸어봐.
옳지. 잘 잡고.
알았어.
아, 차가워.
싫어.
<laughs> 물이다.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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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
엄청 크다. <laughs>
<laughs>
저기 앉아서 볼래? 햇빛 지니까. <laughs> 뭐야? <laughs> 절로 가, 절로 가, 그럼.
절대 못 앉게.
그러게.
여기서 봐야겠네. 아니, 물 보러 가자.